만나서 반가워요. 여러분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아름답고 싱그러운 봄 숲에 나오시질 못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이 솔방울을 이용하여 식물 가꾸기를 해볼 겁니다. 솔방울은 어, 습기를 먹으면 어, 오물이고 날씨가 좋아 건조해지면 이게 활짝 이렇게 꽃처럼 핀답니다. 이런 특성이 있어서 이것으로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솔방울은 위에 가시가 없는데 외국에서 들어온 이 솔방울은 여기에 가시가 있어서 식물들이 다칠 수도 있고 우리 친구들도 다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근데 이 낙엽성 솔방울도 부드러워서 괜찮고요. 이 잣나무 열매, 열매도 괜찮답니다. 저는 요 어, 솔방울을, 우리나라 솔방울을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이 장미 허브는 향기가 참 좋답니다. 그래서 허브류 식물도 이렇게 예, 솔방울에다가 꽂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런 칡덩쿨을 이용해서 예, 솔방울을 이렇게 붙여서 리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예, 활용을 해도 좋습니다. 이 솔방울을 이렇게 마끈으로 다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수염 틸란드시아 식물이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걸어주기만 하면 예, 걸어서 이렇게 같이 예, 놓은 다음에 예, 물을 뿌려주면 좋겠죠. 숲에 오면 예, 기분이 좋아지듯 집안 공기가 좋아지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겠죠. 솔방울을 이용해서 식물 가꾸기를 한번 해보세요. 식물도 사람처럼 적절한 관심과 사랑이 필요하답니다. 행복하세요.